여러분 반갑습니다. 매일 차트 알려주는 남자 차알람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에 살펴볼 코인은 에이다 코인이고요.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에이다가 최근에 1000원대 라인을 한번 뚫고 나서 이 아래 구간으로 횡보를 마치고 나서 다시 한번 바닥권을 잡은 국면으로 보입니다. 자, 특히 이 에이다가 좀 고무적이었던 부분은 시가총액이 어느덧 30조, 20조 원에 달하는 수준인데도 작년 10월부터 300원대 부근에서 쉬지 않고 900원 라인까지 한 두 달 만이죠. 두 달 만에 한 3배가량 올랐습니다. 그만큼 시가총액이 10조 단위 이상이긴 하지만 이렇게 움직였다는 것 자체가 그만큼 이 단기적인 바닥으로 인식했던 대형 고래들, 이 세력들이 진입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, 이때 이 가격을 끌어올렸던 이 세력들조차도 이 어느 정도 이 롤링 구간을 끝내고 다시 한번 2차 랠리를 펼칠 가능성을 매우 높게 보고 있기 때문에요. 일단 제가 중요하게 보고 있는 가격은 950원대 라인입니다. 이 가격대 라인 자체를 다시 한번 탈환하게 된다면은 이 전고점이었던 1000원대 부근을 순차적으로 뚫고 올라가는 형태의 차트가 만들어지면서 에이다도 다시 한번 이 alt장 자체가 오게 된다면은 에이다는 과거 전통 메이저 코인 중 하나죠. 반드시 수급세가 들어올 수 있는 1순위 코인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 가능성을 최대한 좀 좋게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950원대 핵심 가격 라인대 짚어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서 이 가격대 전후로 해서 여러분들이 신규 매수 타점이라든지 추가 매수 타점을 잡는 것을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주봉상으로 조금 넓게 보면은 결국에 2021년도 이때 당시가 에이다의 엄청난 이 광기를 일으켰던 구간이죠. 그때 보시면은 역사적 고점을 지난 불장에서 찍었습니다. 이때가 이 에이다의 이 개발 로드맵에 따라서 고겐 단계라고 하죠. 이때 smart contract 기능을 도입하게 되면서 엄청난 그 가치 상승을 이뤄냈었고, 하지만 그때 이후로 상승장이 끝나면서 그 상승분을 전부 다 반납해버렸습니다. 하지만 어떻게 본다면은 이때 홀더분들에게는 조금 비극이긴 하지만 새로 들어오는, 신규로 들어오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다시 한번 헐값에 매입할 수 있는 시점이 왔겠고, 에이다 특유의 이 흐름상 추세적인 흐름을 타고 점진적으로 올라갈 가능성 최대한 좀 보고 있기 때문에요. 이 시나리오 감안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중장기적인 목표가 계속해서 제시해 드리고 있으니까요. 영상 끝까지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 대체 어디에서 매수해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이러한 최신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 100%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릴 거니까요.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 라는 겁니다. 자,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대신에 이 구독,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눌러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이 코인 대응 자료 안에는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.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와 그리고 이전 매집량 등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급등을 시킬 수 있을지 대한 목표가와 또 대응 전략 모두 다 적어드렸고요. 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이러한 매수 타점까지도 모두 적어드렸습니다. 즉, 이 대응 자료 안에는 이 매수 가격과 그리고 매도 가격, 이 상승한 기간까지 전부 다 합쳐서 이 3박자가 모두 적혀 있다는 겁니다. 자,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. 바빠도 괜찮습니다. 제가 알려드리는 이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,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 라는 거겠죠. 자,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. 상단에 보이시는 이 전화번호 010-2598-0270입니다. 여러분들 숫자 1이라고 간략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신다면은 제가 확인하고 나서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쉽게 알려주지 않습니다. 자, 저는 이 자료집에 전부 다 적어놨고요. 그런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, 지금 세력들도 이러한 영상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. 자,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십니까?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. 자, 대신에 여러분들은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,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후에 이 최신 대응 자료를 잘 따라오신다면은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으니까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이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요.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이벤트 선물 준비했습니다. 자, 바로 이 세력 매집 코인입니다. 자, 예시 사례를 들면 지난 23년도 대박 코인 중 하나였던 솔라 코인인데요. 자, 이때 저점 대비 약 4배가량 300%가 넘는 상승을 했던 바 있습니다. 자, 지금 보는 분봉 차트는 매우 확률이 높은 매집주의 기본이 되는 차트입니다. 자, 이와 같이 1차로 저점 매집봉이 뜬 이후에 점차 파동을 계속해서 넓혀가는 형태이고요. 자, 이 당시에 매집 코인이었던 솔라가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간략히 설명드리자면, 일단 지난 3월 말 수급세 유입 이후에 370원대 부근에서 매수한 이후에 급격한 거래량 급증과 함께 급등해서 단 며칠 만에 600원까지 62%가량 급등한 구간에서 매매를 진행했던 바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솔라가 62% 상승까지 얼마나 걸렸냐? 단 48시간 만에 이와 같은 급등을 하면서 구독자분들에게 단기에 큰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.
자, 그렇다면 어떻게 미리 매수가 가능했냐? 바로 재료와 차트 그리고 세력의 물량 분석이 가능했던 코인이었습니다. 자, 현재 2024년도에 비트코인 반감기 시즌을 맞이해서 자, 이와 같은 매집 코인은 앞으로도 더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. 자, 미리 저점 부근에서 매수한 사람들만 크게 먹을 수 있겠죠. 자, 이와 같은 패턴은 무조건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특히 거의 최저점 부근에서 매수를 잡아 들어가는 게 핵심이겠고요. 자, 그리고 더욱 중요한 부분은 목표가 자체를 굉장히 크게 안내를 드렸습니다. 자, 왜냐하면 이와 같은 주도주가 되는 코인들의 경우는 조금만 먹고 버리면 안 됩니다. 바로 강력한 시세 초입의 매집 코인이 큰 목표가로 잡혀야만 우리가 크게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것이고요. 적어도 1년에 몇 번 안 오는 이러한 기회들을 잘 살리셔야만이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충분히 크게 투자금을 키울 수 있는 것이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문자 보이시죠? 이와 같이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무료로 안내드리는 세력 매집 코인 문자입니다. 자, 매년마다 이와 같은 저점 대비 4배가량 올라가는 세력 매집 주도주들은 또 틈틈이 잊을만 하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. 자, 저 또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코인 종목 안내드리고 있는데요. 이와 같이 매수가, 목표가, 손절가, 그리고 재료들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비중 크게 실을 수 있게끔 정리할 거 정리해서 수익 종목은 딱 한 종목에서 두 종목가량 압축을 해서 안내드립니다. 자, 이와 같은 코인도 직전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려서 매수 타점 확실하게 잡아드렸었고요. 그래서 이렇게 구독자분들께서도 고맙다고 수익 인증 문자도 남겨주셨습니다. 자, 한 분은 970만원 매수로 거의 400만원가량 수익을, 또 한 분은 150만원 매수로 거의 100만원을 가져갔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은 왜 코인 매매하십니까? 자, 단타로 먹는 것도 물론 필요합니다. 자, 하지만 이 코인 시장만의 장점은 폭발력 있는 수익률이죠. 이 말인즉슨 특히 소액 매매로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왜냐하면 한번 올라갈 때 저점 대비 3, 4배는 기본으로 상승하는 코인 시장이기 때문입니다. 자, 이와 같은 게 바로 주식시장과는 차별화되는 특성이겠죠. 자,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제대로 세력 매집이 완료된 코인 매매 들어갈 예정입니다. 근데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이 세력 매집 차트의 패턴을 보시면 세력들이 최초에 입성한 이후에 이 시세 분출을 끝내고 이와 같은 고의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죠. 그리고 이 바닥권에서 중간중간에 핸들링하면서 매집하고 있는 상황들이 포착되고 있습니다. 자, 특히 개미들을 이와 같이 싹 다 털어낸 이 중장기 매집 차트 이후에 급등 직전 구간으로 진입하는 시나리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자, 그래서 이 코인으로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제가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각각 잡아 드릴 건데요. 하지만 유튜브 영상 내에서 공개해 드리고 싶어도 이 공개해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. 첫 번째로 가장 큰 문제가 유튜브의 타점 자체를 공개해 버리면은 수급 자체가 꼬여 버리기 때문에 세력들이 눈치를 채고 또 개미털기를 하기 위해서 고의로 급락을 시키거나 시간을 끌 수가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로는 유튜브 정책상 영상 내에서는 이 코인에 대한 매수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기가 더 어렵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세력 매집 코인은 아까와 같이 문자로 매수 타점을 잡아드릴 건데요. 자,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고 싶어도 구독자님들에게 직접 연락드릴 방법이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위에서 보이시는 제 연락처 010-2598-0270입니다. 네, 위 전화번호로요, 숫자 1번이라고 간략하게 남겨주시면은 아까와 같이 문자 여러분들에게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세력 매집 코인 타점 잡아서 안내 드리겠습니다. 자, 요즘에 예금 적금 넣어도 이 물가 상승률 때문에 오히려 마이너스죠. 주식시장도 쉽지 않고 코인으로 이 수익 내기 위해서 들어와 계신데, 제가 마음 고생하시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무료로 드리는 대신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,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. 상단에 보이시는 010-2598-0270 여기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또 이 선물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